반갑습니다. 오늘도 이제 바쁜 시간이면서도 어, 저희 들꽃 효소마을 전체 치유의 숲을 가꾸기 위해서 또 조언해 주기 위해서 직접 방문하셨습니다. 남해 조경 대표 김상명 대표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반갑습니다, 대표님.
안녕하십니까?
네, 고맙습니다. 어, 오늘 이곳에 제 뒤쪽에 보이는 이곳도 어, 제 나름대로 어, 나무를 심는다고 심었습니다. 지금 여기 이제 배롱나무가 제가 심었고요. 또 이제 울타리 형태로 아외 나무라고, 이 나무가 이제 아외 나무인데 요 나무도 있고, 이 뒤쪽에 보이는 이 벚나무는 처음에 정말 이렇게 잘 생겼어요. 나무 정말 좋은 나무인데 남해군에 지금 그 이 차선 도로가 사 차선으로 확장될 때에 제가 그 도로공사에 가가지고 잠시 수도해가지고 이것을 그냥 베어버리니까 제가 캐 가겠습니다 해가지고 제가 장비를 투여해가지고 굴착하고 또 이제 여기서 심어가지고 약 한 십 년이 지났는데 자리를 잡았는데, 이것이 이제 제가 조경 전문가가 아니고 그냥 내가 어떤 공간을 메꾸기 위해서 부분 부분으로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어떻게 태가 안 나는 거예요. 이렇게 시간만 가지. 그래서 이번에 들꽃 마을 치유의 숲으로 어, 바꾸려고 하다 보니까 이 부분도 제가 어, 대표님에게 좀 좋은 자문을 구해 가지고 좀 좋은 곳으로 바꿨으면 싶은데 오늘 어렵게 시간 내주셨는데, 대표님 이곳은 어, 지금 이렇게 돼 가지고는 어, 그냥 표가 잘 안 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좀 어, 숲을 바, 바꾸면 좋겠습니까?
아, 예. 어, 이곳 역시, 어, 여기 그, 들꽃 효소마을의 그 얼굴입니다. 얼굴이자, 어, 쉴 수 있는 공간으로 들어가는, 어, 주 출입구와 그 다음에, 어, 치유를 하는 치유 공간 출입구하고 그 동선이 그 연결이 되는 곳입니다. 아, 이곳은 위치도 좀 높고 또 바로 아래에 저희 그 자작나무 숲이 조성이 된다면 자작나무의 어떤 질감은 저희들이 그 조금 희귀한 자작나무, 어, 제큐몬티 도렌보스라는 희귀한 자작나무를 심을 계획이라고 본다면 그 나무의 질감은 어, 나무의 껍질, 즉 숲이라고 그러죠.
네. 네. 네.
어, 숲이가 아, 가을 되고 낙엽이 지기 시작하면서 하얀 은백색으로 변하는 아주 독특한 나무입니다.
그 나무는 그럼 강원도에 있는 그 자작나무, 지금 재래종 자작나무하고는 아주 종이 다른 겁니까?
네. 어, 자작나무 자체는 똑같은 자작나무입니다.
네.
하지만은 어, 이곳에 식재를, 식재가 될 자작나무는 제큐몬티 도롬베스라고 거기서 그, 어, 돌연변이로서 그 품종으로 등록이 된 나무인데, 그 나무는 여기 저 날씨가 따뜻한 남부지방에서도 잘 적응하는 걸로 되어 있고, 나무 자체가 아주 그 희소하고, 그 다음에 그 색깔 자체가 숲이 곱고 하니까, 아, 여기 오시는 분들한테 아주 많은 그 힐링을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제공할 것으로 느껴집니다.
예. 네. 네. 음. 예. 그 이곳은 이제 어떤 나무를 식재하면 좋겠습니까?
아, 그래서 아래쪽에 하얀 은백색의 그 제큐몬티 도렘보스라는 자작나무가 심어지게 되면 여기는 상대적으로 어, 어, 뒤에 좀 숲이 조금 어두운 질감의 숲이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이 어두운 질감의 숲을 조금 어, 차단을 해주는 그런 메타세케라는 어떤 그런 어, 큰 나무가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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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 나무 역시 또 그 질감이 아주 부드럽습니다. 어, 가, 예, 어, 나무도 아주 빨리 자라는 속성수일 뿐더러 가을에 낙엽이 지고 나면은 나무의 그 숲이가 빨갛고 이쁩니다.
속성, 속성수지 않습니까? 네. 네. 네.
그래서 아래에 그 자작나무 숲하고 어, 메타세퀴아 나무하고 아, 아주 그 조화로운 어떤 그런 숲이 만들어지지 않을까.
메타세퀴아. 네. 예, 예. 네, 네.
그러니까 사람들도 보면은 색깔에 대한 치유를 하지, 한다고 하지 않습니까? 예를 들어 가지고 은백색, 그 다음에 여기는 또 살짝 갈색, 짙은 갈색, 그 다음에 또 왼쪽 편으로 보면은 또 늘 푸른 어, 잔디밭, 그러면은 뭐 아주 그 색깔로서 어, 시각적인 어떤 그런 치유 효과도 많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
예, 그렇죠. 네. 예. 오늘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
예.